파르나스타워는 이 면이 어떻게 그 밑에서 봐- 밑에서 봤거나 이제 원거리에서 봤을 때 전체적인 면이 굉장히 커 보이지 않게끔 중간중간에 이 chamfer라는 사십오 도로 이 평면에서 친 어, 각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그 코너 부위에는 이런 R 값을 집어넣어서 어, 빌딩이 굉장히 슬림하고 slender하게 보이고 이, 어, 이 빌딩에 대한 이 타워에 대한 비율이 굉장히 좋게 보일 수 있게 어, 디자인이 된 빌딩입니다.